갑자기 폰타인 예언의 위기에 대응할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어떤 좋은 생각인데?
폰타인에는 터널 굴착 같은 대형 공사에 사용하는 퇴엽 장치가 있잖아. 그걸 물속 깊숙이 넣어서 바닥에 구멍을 뚫으면 되지 않을까? 구멍이 생기면 수면이 상승하지 않을 거야.
듣고 보니 그렇네. 그런데 아래로 새는 물은 어디로 가는 걸까?
에이, 그런 건 고민할 필요 없다고. 생각해봐. 지갑에 모라가 어디로 샜는지 고민해봤자 지갑이 다시 채워지진 않잖아.
넌 내가 모라를 못 모으는 이유를 잘 알고 있구나.
어, 왜 갑자기 나를 보면서 그런 말을 하는 건데? 네 모라가 새는 거랑 나랑은 어, 상관 없잖아? 리니의 마술 공연은 정말 대단하네. 해설을 듣기 전까지는 어떻게 한 건지 상상도 못했어.
아, 갑자기 생각난 마술이 있다.
왜? 너도 마술을 할 줄 알아?
응, 난 거대한 마술 모자를 공중에 띄워서 내 맘대로 떠다니게 할 수 있어.
우와, 정말? 어떻게 하는 건데?
<laughs> 네가 모자를 쓰고 있잖아.
뭐? 내가 왜? 아, 내가 모자를 띄운 거구나. <laughs> 그럼 나도 생각난 마술이 하나 있어.
오, 어떤 마술인데?
이 모자에 맛있는 것을 잔뜩 넣어봐. 아무리 넣어도 가득 채울 수 없을걸?
음, 그럼 음식을 담은 그릇은 어떻게 되는데?
아, 맞다! 이 모자는 그릇을 다시 뱉어낼 수 있어. 정말 신기하지? 폰타인의 레일보트는 정말 편리하네. 궤도가 없는 곳에서도 타고 다닐 수 있었으면 좋겠어. 그럼 힘들지 않을 거야.
넌 계속 날고 있잖아? 그래도 힘든 거야?
난다고? 아, 그래, 맞아! 레일보트가 난다면 궤도가 필요 없잖아. 히히, 그럼 비행보트라고 부르면 되겠는데? 빨리 신청하러 가자. 그, 뭐였더라? 아, 특허 말이야. 이런 천재적인 발상을 남이 먼저 차지하게 둘 순 없지.
이름만으론 특허를 신청할 수 없어. 비행보트를 띄울 방법도 준비해야 해.
방법? 음, 예를 들어, 어, 예를 들어, 보트 지붕에 큰 프로펠러를 달아버리자.
보트와 프로펠러가 같이 돌아가지 않는다고 확신할 수 있어? 그리고 비행의 방향은 어떻게 제어할 건데?
그건, 어, 그러니까... 으이, 난다는 게 원래 이렇게 복잡한 일이었나? 평소엔 몰랐는데.
음, 하지만 방향과 속도를 고려하지 않는다면 간단한 방법이 있긴 해.
에? 진짜?
엄청 높은 곳에서 아래로 빠르게 날리는 거야.
이봐, 그건 그냥 추락이잖아.
스팀버드에서 연재하는 대탐정 헐록의 마지막 합본도 야외 출판사에서 출판하겠지?
아마도 그렇겠지?
음, 스팀버드는 인쇄와 배송 능력이 충분한데 왜 직접 출판하지 않는 걸까?
후후, 그건 출판업계의 어두운 면 때문이야.
뭔가 다 알고 있는 듯한 표정인데 그럼 말해봐. 왜 대륙 전체에 커넥션이 있는 스팀버드가 직접 소설을 출판하지 않는지 말이야.
소설에서 가장 중요한 건
가장 중요한 건...
일러스트야.
너 힘들게 아이디어를 쥐어짜내며 글을 쓰는 모든 소설가들과 편집자들한테 당장 사과해!
야외 출판사는 우수한 일러스트레이터들을 보유하고 있어. 그 사람들을 스카우트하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지. 예를 들어 백악 선생님 같은 분 말이야. 야외 출판사를 제외하면 연락할 수가 없거든.
음, 그건 그래.
그리고 야외 출판사에서 출판해야 일곱 성인의 소환과 콜라보할 수 있잖아.
그리고? 그, 그런 거였구나!
출판업계의 가장 어두운 면은 바로 스토리보다 상업 가치를 발굴하는 능력이 더 중요하다는 거야.
너무 어두워. 폰타인 성에는 집 밖을 나서지 않고 문제를 해결해주는 탐정이 있다는데 그게 바로 재택근무라는 거지? 엄청 편할 것 같아. 그나저나 현장 조사를 하지 않는데 어떻게 진실을 추리해내는 걸까? 아, 알겠다! 분명 점을 치는 걸 거야.
그러면 탐정이 아니라 점술사라고 불러야 하지 않을까?
그, 그렇네.
단서에 발이 달려서 탐정이 사는 곳까지 찾아갈 리도 없을 텐데.
그렇다면 분명 탐정을 도와 단서를 수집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네.
어쩌면 우리가 모험가 길드에서 받은 일부 의뢰가 바로...
왜? 그럼 탐정이 우리가 받아야 할 보수의 일부를 가져간 거야? 그럼 안 되지. 바로 따지러 가자. 폰타인 과학원은 각종 태엽장치와 에너지를 연구하는 학술 기구잖아? 근데 왜 신비한 보물에 관한 소문이 도는 걸까? 궤도나 해적의 보물이라면 이해가 되겠는데 말이야. 연구원의 보물, 선임 기술자의 보물이라고 하니까 뭔가 시시해 보여.
낮에는 연구원으로 일하다 밤에는 괴도로 활동하는 그런 신비한 사람이 남긴 보물이라면?
음, 고생이 많네. 낮에도 일하고 밤에도 일하다니. 그럼 언제 쉬는 걸까?
어쩌면 그 사람의 진짜 정체는 태엽장치 인간일 수도 있어. 그럼 쉴 필요가 없잖아.
낮에는 연구원, 밤에는 궤도인 태엽장치 인간이 남긴 보물이라니. 정말 신비로운데?
폰타인에는 대탐정 헐록, 오르치 아가씨의 사건 파일 같은 탐정이나 추리소설이 유행인가 봐.
너도 그런 소설을 읽을 수 있어?
날 얕보지 마. 나라면 반만 읽어도 범인을 추리해낼 수 있을 거라고.
절대 스포는 하지 말아줘.
물론이지.
그런데 스포 금지라는 핑계를 대며 소설 토론을 방해하는 녀석들이 있어. 그 녀석들은 자신이 싫어하는 작품이 인기 있는 게 샘나서 그러는 거야.
난 책을 잘 안 봐서 그런 경우는 처음 들어봐.
예를 들어 그 녀석들은 귀무도 토론에 끼어들어서 난 아직 일 권 이 장을 못 봤으니 스포 금지 라고 하겠지.
그럼 아예 안 본 거나 다름없잖아.
비밀을 하나 알려줄게, 페이몬.
음, 갑자기 무슨 일인데?
사실,
사실...
사실 종려 씨가 바로 암왕제군이야.
이럴 수가, 스포를 당하다니! 가 아니라 그건 이미 알고 있는 사실이잖아.
폰타인에서는 맞았을 때 목격자가 없으면 함부로 반격하지 않는 게 좋아.
어, 어째서?
증거가 없으면 정당방위 판결을 받을 수가 없거든.
그럼 어떻게 되는데?
높은 확률로 결투 심판을 치러야 할 거야. 상대방과 직접 싸우거나 결투 대리인을 찾아서 싸움을 부탁해야 하겠지.
네가 싸움을 잘해서 다행이야. 아, 어제 일어난 일이 오늘자 스팀버드에 보도됐네. 그리고 어젯밤 성 밖에서 일어난 사고도 실렸어. 이 보도들은 대체 언제 작성한 걸까?
게다가 아침 일찍 인쇄해내다니 정말 놀라워.
흐흐, 알겠다. 스팀버드에는 마법 인쇄기가 있는 거야. 각지의 기자들이 보도 내용을 넣으면 와구와구 먹어치우고 인쇄할 때가 되면 모두 토해내는 거지. 인쇄 시간이 다 되었는데 한 기자가 갑자기 문을 박차고 들어와서 잠깐, 아직 먹이지 않은 보도가 있습니다! 라고 할지도 몰라.
상상이 가는 장면이긴 한데 내가 알기로 그런 인쇄기는 없어. 매일 신문이 정상 발행되는 건 스팀버드 직원들의 노력 덕분이야. 오타가 없는지 와구와구 검사하고 텍스트를 칸에 맞춰 와르르 정리하고 죄송한데 제발 오 분만 더 기다려주세요 라고 연락을 돌리는 게 바로 편집부라는 이름의 마법이지.
스팀버드 편집부는 정말 대단하네. 고작 하루 만에 이런 신문을 만들어내다니. 잠도 안 자나? 어, 태엽장치는 톱니바퀴 물리치료사의 꿈을 꾸는가라. 폰타인에도 제목이 길고 이상한 소설이 있네. 그런데 이나즈마의 라이트 노벨이랑 작문 기법과 주제가 조금씩 다른 것 같아.
소개를 보니까 오랫동안 몸을 구부리고 일해서 척추가 고장난 태엽장치가 결국 일러스트 일을 그만두고 척추를 고쳐줄 안마사를 찾는 이야기라고 해.
재밌을 것 같은데?
그런데 너무 이상한걸? 태엽장치가 왜 안마사를 찾으러 다니는 거지? 그냥 엔지니어한테 고쳐달라고 하면 되잖아. 예를 들어, 음, 폰타인 과학원의 엔지니어?
음, 음, 그런데 폰타인 과학원의 엔지니어는 뭔가 느낌이...
그것도 그렇네. 휴, 이야기 주인공은 태엽장치이지만 결국 작가는 사람이잖아. 만약 작가가 태엽장치였다면 어떤 이야기가 펼쳐졌을까?
음, 그렇다면 아마 일어나 보니 살이 있는 사람이 되었다! 라고 하지 않을까?
와, 너 상상력이 정말 풍부하구나.
폰타인 사람들은 에피클래스 오페라 하우스에서 심판뿐만 아니라 공연도 한다는데.
왜? 뭐가 이상해?
만약 누군가가 에피클래스 오페라 하우스에서 심판을 공연한다면 어떻게 될까? 사람들은 그 심판을 진짜라고 생각할까? 아니면 공연이라고 생각할까?
좋은 질문이네. 어쩌면 사람들이 거리에서 피고인 역할을 맡은 배우를 알아볼지도 몰라. 이 사람 어제 심판받은 사람 아니었나? 하고 말이야.
그러게! 근데 그럼 뭔가 혼란스러워지지 않을까?
그때는 큰 소리로 이렇게 외쳐야겠지. 공연과 현실을 혼동하지 말아주세요.
하지만 심판 역할을 맡은 배우의 의도는 관중들이 공연과 현실을 혼동하게 하는 거잖아. 으이, 정말 너무해.
정말 너무하네, 페이몬. 그런 끔찍한 아이디어를 생각해내다니.
에? 나 말이야? 폰타는 정말 시원한 것 같아. 안 그래?
어, 단숨에 들이키면 정말 상쾌해.
한 잔만 사주면 안 돼? 오래전부터 그걸 한번 해보고 싶었다고.
그거라니?
헤헤, 잠깐만. 내가 지금 보여줄게. 술꾼들은 건배하고 항상 이러잖아. 나도 한번 따라해보고 싶었어.
애늙은이처럼 그런 거 따라하지 마.
경비장치는 설정된 임무를 수행하잖아. 즉, 사전에 명령을 입력하기만 하면 뭐든 한다는 거지?
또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른 거야?
응, 난 의뢰 처리 경비장치, 소재 수집 경비장치, 비경 탐사 경비장치가 필요해. 여기에 요리 제작 경비장치만 추가하면 전자동 모험 시대에 진입할 수 있게 되는 거지.
하지만 경비장치를 소유하고 가동하는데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 게다가 유지비까지 계산하면... 어디 보자. 어, 민트 채집 비용조차 평균 육천삼백 모라니까...
왜? 그렇게 비싸? 갑자기 우리의 모험이 엄청 가치 있어 보여. 폰타인의 수중세계는 정말 아름답네. 처음 보는 물고기로 가득해.
다른 곳에서도 잠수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게, 좀 아쉬운걸. 만약 가능하다면 넌 어디에서 잠수하고 싶어?
어, 리월항이나 고운각 근처?
오, 알지!
그런 곳에는 보물을 실은 침몰선이 있을 테니까. 맞지?
그리고 이나즈마의 산호곡 물속도 아름다울 것 같아. 너는 어디서 잠수하고 싶어?
어디 보자. 네가 리월과 이나즈마를 골랐으니 나는 몬드의 시드르 호수를 고를래.
괜찮네. 그런데 거기서 잠수하면
자, 자, 잠수하면?
갑자기 무언가가 네 앞으로 천천히 가라앉을 거야.
왜?
동글동글하고 통통하고 몸통에 빨간색과 흰색 무늬가 있는 물건이지. 그건 바로
통통 폭탄!
펑!
으아! 날아간다! 폰타인성에는 이상한 예술가들이 많네. 근데 얘길 들어보니까 오페라 하우스에서도 예술가들이 공연을 자주 한대. 폰타인 사람들은 예술을 정말 소중히 여기나 봐. 역시 예술의 도시다워. 수메르에서는 공연조차 몰래 해야 하는데 말이야.
넌 예술에 관심이 많은 것 같네.
당연하지. 난 예술의 조예가 깊다고.
그럼 넌 예술이란 무엇이라고 생각해?
그건 말이지. 예술은 흔히 보이는 것들과는 다르게 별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거라고 생각해.
어, 그런 게 마침 바로 앞에 있긴 하네.
음? 잠깐! 지금 나를 말하는 거야?
음, 상상해봐. 네가 오페라 하우스에서 공연하면 큰 인기를 끌 거야.
그건 싫어. 이상하네. 태엽장치들의 구조는 정밀하기 그지없는데 왜 가끔 고장이 났을 때 몇 대 치면 괜찮아지는 걸까?
장치 안에 톱니바퀴나 막대가 느슨해져서 그런 게 아닐까? 몇 대 치고 흔들다 보면 다시 제자리를 찾게 되는 거지.
어? 못 알아듣겠어.
음, 쉽게 말하자면 장치에 큰 고장이 난 게 아니라서 몇 대 치다 보면 부품이 원위치로 돌아간다는 거야. 반대로 말하자면 부품 자체가 고장난 경우에는 부서질 때까지 쳐도 고쳐지지 않는다는 거지.
아, 그러니까 잠깐 정신을 놓은 사람의 머리를 치면 깨어나겠지만 늘 정신을 놓은 사람의 머리를 쳐봤자 소용없다는 뜻이구나. 잠깐, 왜 내 머리를 바라보는 건데?
걱정 마. 네 머리를 치진 않을 거야. 어차피 쳐도 소용이 없거든.
그거야 당연하... 잠깐, 이봐. 폰타인에 메로피드 요새라는 곳이 있다고 하던데 메로피드라는 사람을 기념하기 위해 지은 곳일까?
나도 잘 모르겠지만 그럴 것 같아.
정말 부럽네. 있잖아, 나중에 시간이 되면 속세의 주전자 안에 요새를 하나 만들어줄래? 폰타인 사람들은 요새를 버그라고도 부르던데 나도 페이몬 버그를 갖고 싶어.
그건 속세의 주전자를 쓸 필요도 없이 나랑 같이 폰타인성에 한번 갔다 오면 돼.
폰타인성의 땅을 요새를 지으려고? 그럼 모라가 엄청 많이 필요할 텐데.
얼마 필요 없어.
우와, 갑자기 왜 그렇게 통이 커진 건데?
그냥 빵과 야채 그리고 샐러드 소스를 조금만 산 다음.
이봐, 난 페이몬 버그를 원한 거지 페이몬 버거를 원한 게 아니라고. 넌 이걸 언제까지 우려먹을 셈이야? 최초의 태엽 부품은 정말 간단한 원리로 돌아갔대. 유연성이 좋은 막대 형태의 물체를 구부린 다음 그것이 원래의 형태로 돌아가려는 힘을 이용해서 톱니바퀴를 돌리고 기계를 움직였대.
유연성이 좋은 막대 형태의 물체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얼음나무랑 폭염나무잖아?
왜? 왜 그 두 녀석을 떠올린 거야? 근데 그러고 보면 녀석들이 확실히 잘 돌기는 하지.
그리고 힘도 정말 세잖아. 갑자기 전력을 다해 돈다면 강한 나조차 맞으면 나뒹굴 거라고.
그럼 얼음나무와 폭염나무로 태엽을 만들 수 있을까?
얼음원소 생물은 불원소를 싫어하고 불원소 생물은 얼음원소를 싫어하니까 얼음나무와 폭염나무를 비스듬히 같이 놔둔다면 서로를 배척하면서 끊임없이 제자리를 빙글빙글 돌겠지. 그게 바로 슈퍼태엽 장치 아니겠어? 그 힘을 활용한다면 거의 모든 폰타인성 기계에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을 거야.
오, 일리 있어! 정말 천재적인 발상이야. 폰타인 과학원의 원장조차 그런 생각은 못했겠지. 이제 얼음나무와 폭염나무를 폰타인으로 가지고 와서 같이 두기만 한다면... 잠깐, 그런데 어떻게 그 큰 녀석들을 폰타인으로 가지고 오지?
거기에 드는 비용과 구체적으로 실현할 방법은 나중에 다시 생각해보자.
예전에 수메르에서 정말 예쁜 커피숍을 본 적이 있잖아. 그런데 폰타인 사람들도 수메르 사람들 못지않게 커피를 좋아하는 것 같아.
맞아. 신문에서도 커피의 각성 효과를 강조하고 있었어. 직장인의 정신 회복을 도와주고 업무 효율을 높일 수 있다고 말이야.
커피로 정신을 회복하면서 해야 하는 일이라 듣기만 해도 힘들 것 같네. 아마 대장장이나 요리사, 그리고 이곳저곳을 누비는 모험가도 자주 커피를 마셔야겠지? 그리고 잠수부도.
뭐? 잠수부? 페이몬, 방금 대단한 직업을 언급했네? 잠수부는 수중 작업 중일 때 어떻게 커피를 마실까?
오, 중요한 문제인데? 수중에서는 헬멧을 벗을 수 없으니까 더 큰 유리통 안으로 들어가서 통 속에 물을 빼낸 다음 헬멧을 벗고 커피를 마시는 걸까?
응, 아니야. 그럴 바엔 커피를 담은 병에 긴 빨대를 꽂아서 헬멧과 연결하는 편이 나을 거야. 그러면 고개만 살짝 기울여도 커피를 마실 수 있잖아.
그러면 커피가 식을 거야. 미지근한 커피는 맛이 없다고.
괜찮아. 그러면 화로를 하나 챙겨서 잠수하면 되지. 생각해봐. 폰타인 사람들의 요리용 화로에는 위에만 구멍이 있으니 잘 밀봉하면 물에 넣어도 불이 꺼지지 않을 거야. 잠깐만! 설마 폰타인의 화로는 이미 그런 용도로 쓰이고 있지 않을까?
두둥. 폰타인 요리용 화로의 진정한 설계 의도를 파악해냈구나, 페이몬.
역시 이 몸이야. 생각해보니 수중에 커피숍을 차리는 것도 불가능하진 않을 것 같은데? 커피를 마시러 오는 잠수부가 많을 거야. 이건 사업 기회라고, 기회! 최초의 수중 커피숍을 열면 주머니가 모라로 두둑해질 거야. 잘 풀리면 나중에 수중상업 거리로 발전할 수도 있겠지. <laughs> 사업 아이디어로 모라를 벌면 성취감이 더 커지겠어.
미리 말해두겠는데 내 명의로 은행에서 사업 대출 받으면 안 돼.
스팀버드사가 폰타인성에 있었지? 평소에는 신문에 뭘 보도하려나? 우리와 드벌린 사이에 있었던 일도 보도했을까? 그리고 라이덴 쇼군도, 아, 맞다! 아카데미아에서 있었던 일도 보도했겠다!
스팀버드 신문에는 지면이 많겠다. 지면마다 다른 사건들을 보도해야 하니까.
오! 그럼 헤드라인은 당연히 우리의 모험 이야기겠네. 흥미진진해서 사람들의 이목을 끌 수 있을 테니까.
어, 꼭 그렇진 않을 거야. 한두 번은 그럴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헤드라인은 오페라나 배우에 관한 보도일걸? 예를 들어 모 배우가 갑자기 길가에 등장해서 커피를 마셨다거나 공개 연애 선언을 했다거나 은퇴를 발표하는 등 말이지.
그런 가치 없는 소식을 왜 제일 눈에 띄는 곳에 배치하는 거야?
가치가 없다니. 사람들은 오히려 이런 소식에 흥미를 느끼는 걸 호기심을 못 참고 사서 자세히 읽어보려 하지.
에휴, 그런가? 어, 그럼 내부 지면에는 신문을 산 사람들을 이끌 흥미로운 내용이 있어야 하지 않겠어?
그 다음은 폰타인성과 관련된 희소식들 차례야. 예를 들어 음식이나 재료의 가격이 내렸다거나 수로가 확장되었다거나 이런 기사들은 신문을 펼치면 바로 보이는 지면에 배치되어서 시간 때우기 역할을 맡지. 우리가 아카데미아에서 겪은 일은 중대한 기사지만 폰타인 사람들의 일상생활과는 직접적인 관계가 없어.
으, 그럼 우리의 모험 이야기는 대체 어디에 실리는 거야?
아마 신문 가장 깊숙한 곳에 실릴 거야.
왜 그렇게 뒤에 두는 건데?
메인 기사니까. 신문사에서는 우리의 모험 이야기에 살을 덧붙인 다음에 몇 화로 나눠서 며칠 동안 연재할 거야.
그 지면은 어떤 역할을 맡는데?
신문의 존재 가치를 맡지.
춤추는 태엽장치가 있을 줄이야. 가까이 다가가면 위험하겠지만 관객석에서 감상만 한다면 괜찮을 것 같아. 악기를 연주하거나 노래를 부를 수 있는 태엽장치도 있다면 분명 더 재밌겠지?
그리고 관중 태엽장치도 있었다면 태엽장치가 연출, 감상을 모두 담당하게 되는 거지. 태엽이 공연을 감상하기 위해 태엽을 감는 거야.
왠지 무섭게 들리는데? 아무래도 태엽장치한테 다른 일을 맡기는 게 좋겠어. 어, 맞다! 그림을 그릴 줄 아는 태엽장치가 있다면 사진과 똑같은 그림을 그릴 수 있지 않을까?
그럼 그냥 사진기를 쓰면 되잖아?
그렇네. 음... 에, 안 되겠어. 머리가 안 돌아가. 너라면 태엽장치에게 어떤 일을 시키고 싶어?
어, 예를 들어 가이드라던가. 삐빅, 저는 태엽장치 가이드입니다. 전방으로 계속 직진하십시오. 삐빅.
세, 생각해보니까 태엽장치를 유지 보수하려면 전문적 지식이 필요한 데다 비용도 많이 들 것 같아. 어, 그리고 폰타인 밖에서 제대로 작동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고. 그러니까 티바트 대륙 최고의 가이드는 절대 실업할 일이 없을 거야. 그, 그 그렇지? 그러고 보니 사람들은 매일 에리니에스 섬의 분수를 향해 모라를 던지는 것 같아.
음, 샘물에 사는 요정이 사람들의 소원을 들어준다는 전설이 있어서 그런가 봐.
어허, 샘물 요정도 모라가 필요하나 보네. 정말 좋겠다. 샘 속에 산다면 아무것도 안 해도 매일 사람들이 던지는 모라를 받을 수 있을 텐데.
내 생각엔 그런 게 아닌 것 같은데?
젊은 여행자여, 그대의 소원을 들었다. 그대가 빠뜨린 것은 이 무인검인가? 아니면 이 실버 소드인가?
둘 다 값어치 있는 물건은 아닌데.
어서 선택이나 하라고.
샘물의 소녀여, 내가 빠뜨린 것은 무인검도 실버 소드도 아닌 나와 함께 여행하던 동료이다.
에? 저, 정말 못 말려. 그럼 샘물 요정인 이 몸이 최고의 파트너가 되어주겠노라. 폰타인의 오페라는 주제가 정말 다양하네. 역사와 전설뿐만 아니라 동화와 현대 낭만극까지 있다니.
그리고 모험을 주제로 한 오페라도 많은 것 같아.
응, 방금 본 테아게네스와 카리클레이아도 그런 유형이었지. 으아, 만약 그때 남자 주인공이 여자 주인공을 알아봤다면...
실화를 바탕으로 쓴 극이라고 하더라.
어, 그렇다면 언젠가 우리의 모험 이야기도 오페라의 주제로 쓰이지 않을까? 우리는 많은 모험을 해왔으니 어쩌면 우리의 이야기에 흥미를 느낀 오페라 작가가 극을 써줄지도 몰라. 그럼 작가도 비극을 쓰느라 골머리 썩을 일 없겠지. 누구나 해피엔딩을 좋아하잖아?
우리 먼저 성악 파트부터 정해볼까?
아, 너라면 바리톤이겠지? 그럼 페이몬은?
콜로라투라 소프라노?
어째서?
멜리진은 자신만의 증표를 갖고 태어난다고 해. 그리고 그걸 자신의 정신적 상징으로 삼지.
네가 멜리진이었다면 어떤 증표를 갖고 태어났을까?
당연히 포크지. 세상의 미식을 모두 맛보겠다는 뜻이야.
모라가 아니라?
우와, 맞아. 증표가 모라라면 엄청난 부자가 되겠구나. 그러면 사고 싶은 것을 다 살 수 있겠지? 음, 고민되는걸. 둘 다 갖고 싶어.
모라로 만든 포크는 어떨까? 그러면 둘 다 챙길 수 있을 거야.
정말 좋은 아이디어야. 그럼 네 증표는 프라이팬일 거야. 나한테 맛있는 음식을 해주는 역할이지.
아니야. 내 증표는 페이몬이야.
<laughs> 정말?
그러면 네 모든 게 다 내 거가 되는 거잖아?
음, 그래 좋아. 친구끼리 좋은 것은 나눠야지.
내 물건은 내 건데?
이봐. 그러고 보니 성한 사람들이 멜모니아 궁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엄청 바쁘다고 했어. 하지만 저번에 멜모니아 궁에 갔을 때는 사람이 별로 없었잖아? 그나마 있는 사람들도 여유로워 보였고 도대체 뭐가 바쁘다는 걸까?
어쩌면 다들 급하면서도 대수롭지 않은 일을 하는 게 아닐까?
급하면서도 대수롭지 않다니? 그런 일이 어디 있어?
있지. 예를 들어 페이몬이 어느 날 갑자기 날 수 없어서 떨어진다면
정말 그럴까? 난 나는 게 힘들지 않은걸?
네가 떨어지는 걸 대비하기 위해 푹신한 쿠션이 달린 수레를 사서 네 밑에 늘 배치해둬야 해. 그 수레는 항상 널 따라다녀야 하니까 신뢰성도 높아야 하고 쿠션도 푹신해야 하지. 그리고 연결선과 수레의 품질도 신경 써야 하고 비상약과 간식도 준비해야 할 거야. 네가 다칠 수도 있으니까 정말 급한 일이지.
그런가? <laughs> 그렇게까지 신경 써줄 필요는 없는데. 난 오랫동안 날아다녔으니까 갑자기 떨어질 리 없어. 그건 다 기우라고.
봐, 이게 바로 대수롭지 않은 거잖아? 정말로 그런 일이 벌어진다면 심각한 결과를 초래하니까 급한 일이지만 여러모로 봤을 때 그런 일은 당장 발생할 가능성이 낮으니까 대수롭지 않은 일이기도 하지. 따라서 그런 일을 해결하라는 임무가 주어진다면 늦장을 부릴지 아니면 당장 처리할지는 개인의 자유인 거야.
그, 그렇지만 내가 정말로 떨어지면 어떡해?
그럼 내가 널 꼭 받아줄게. 넌 내 소중한 동료잖아. 내게 있어서 이건 급하지만 대수롭지 않은 일이 아니야.